차가운 비바람을 맞으며 도약의 길로. 내가 태어나고 성장한 시기는 세계적으로 혼란스러운 격동기였습니다. 우리 민족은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겪으면서 혼돈된 사상과 가치가 난무했고 지구상의 인류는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상실한 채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디에도 마음 두고 의지할 곳이 없을 때 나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꿈과 소원을 이루어 드리겠다는 신념을 지니고 성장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내 당대에 하늘의 한 맺힌 복귀 섭리를 종결짓겠다는 확신에 차 있었으며 그와 같은 마음으로 문 총재와의 성혼도 결정했습니다. 그럼으로써 내 세대를 넘기지 않고 종교적 갈등과 분파를 청산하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이제 종교적 분파로 인한 갈등은 멈춰야 합니다. 하나 되지 못한 혈통과 그로 인한 분파를 기필코 정리하겠다는 것이 나의 결심이었습니다. 결국 나는 소망을 이뤘습니다. 성혼 후 이십 년 내에 열네 명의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것도 아들, 딸 수를 맞춰 각각 일곱 명씩 출산했습니다. 현재 나는 전쟁과 갈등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 하나님을 회원해 드리기 위해 오대양 육대주를 넘나들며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벌써 육십 년이 지났네요. 세월은 살과 같다더니 그 말이 틀리지 않아요. 지난 육십 년은 고통과 시련의 세월이었으면서 동시에 영광과 기쁨의 나날이기도 했어요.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일일 서울 성동구 북학동에 세워진 세계기독교 통일신령협회는 이천십사 년에 육십 년을 맞아 조촐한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식구들은 둘러 앉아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서로에게 고마운 인사를 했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모든 것이 빈한하게 시작된 통일교회는 나의 성혼을 디딤돌 삼아 새로운 시대로 도약했습니다. 소수에 불과했던 작은 교회가 지금은 수를 헤아리기 어려울 만큼 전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원리 말씀은 지구촌 땅끝까지 전해져 역사상 가장 짧은 기간에 세계 종교로 우뚝 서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누구도 알아보지 못했던 만 십육 세 소녀 한학자는 하늘 신부에서 우주의 어머니이자 하나님의 유일한 첫 딸 독생녀가 되어 평화를 널리 펼칠 어머니로 모든 인류의 가슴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혼 후 천구백육십 년 여름에 들어서자 전체 식구가 하계 사십 일 계몽전도 활동에 나섰습니다. 전국 모든 지역에서 신앙의 불길이 거세게 일어났습니다. 육백 명이 넘는 전도사와 식구들이 사백십삼 개 마을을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십 일 동안 미숫가루 한 대로 버티며 동네 골목을 청소하고 마을의 어느 집 사랑방에서 호롱불을 켜놓고 한글을 가르치며 갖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그 시절 통일교회 전도대원들은 핍박이 심해 몸고생은 말할 것도 없고 외롭기가 너른 너른 들 한복판에 홀로 선 미루나무와 같았습니다. 사람들의 몰이해와 비난이 커질수록 계몽전도에 더 박차를 가했습니다. 나중에는 젊은 청년들뿐만 아니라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발벗고 나섰습니다. 심지어 중학교 일 학년 여학생도 당, 여학생도 동참했습니다. 계몽전도는 해를 거듭할수록 들불처럼 번져 우리 사회를 변화시켜 나가는 도도한 물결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후반부터 들불처럼 번졌던 농촌 계몽과 문맹 퇴치 운동도 그때 시작되었습니다. 도시와 시골 마을 곳곳에 사랑방 야학을 만들어 학교에 다니지 못하는 청소년과 부녀자들에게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충주에서는 맨손으로 흙벽돌을 찍어 교실을 만들고 구두 닦기 청소년들의 배움터를 마련해 훗날 성화학원을 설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전국적인 규모의 농도원을 세워 농촌 근대화를 이끌어갔습니다. 이 역시 새마을운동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우리 사회를 변혁시키는 운동의 가장 첨단에 섰습니다. 그러나 통일교회는 이단이라 하여 곳곳에서 비난의 목소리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목회자들과 전도대원들은 험난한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전도나 계몽활동에 참여한 사람이 하루 세 끼를 온전히 챙길 수는 없었습니다. 아니 하루 한 끼를 먹기도 어려웠습니다. 교회 학생들이 집에서 싸준 점심 도시락을 전도대원이 머무는 사랑방에 몰래 놓고 갔습니다. 점심을 굶을 학생들을 생각하며 도시락을 먹어야 할 때 그 마음은 참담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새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비장한 각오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나는 일선에 나가 땀 흘리는 전도대원과 식구들을 도와주기 위해 옷과 생활용품을 모아 보냈지만 늘 부족하기만 했습니다. 선교 외에도 사회운동과 봉사활동에 쓰이는 돈이 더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미군 부대에서 일하는 식구들이 간혹 아이들을 위해 초콜릿이나 바나나, 과자를 가져왔습니다. 그때만 해도 무척 귀한 물건들이었습니다. 그걸 차마 아이들에게 줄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장롱 안이나 선반에 올려두었다가 멀리 임지로 떠나는 식구들에게 한 묶음씩 싸서 들려보냈습니다. 어떤 여자 식구는 과자 보따리를 받고 그 자리에서 눈물을 왈칵 쏟았습니다. 몇 달 후 돌아와 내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국꾸러미를 들고 내려가 개척지 식구들과 나눠 먹었습니다. 참 어머님의 격려가 원리 말씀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 말이 내게는 커다란 기쁨이었습니다. 전도사만 임지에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 나는 문총재와 함께 일 년에 서너 차례 지방순회에 나서 교회들을 찾아갔습니다. 개척지 전도사들은 감격의 눈물로 우리 부부를 맞아 밤새는 줄 모르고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개척교회는 대부분 단칸방이었고 간판도 붙이지 못할 정도로 초라했습니다. 교회 문을 들어설 때면 이곳이 정말 교회가 맞나 의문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 옹색하기 짝이 없는 모습에 마음이 아프면서도 한편으로는 자랑으로 여기며 식구들을 위로했습니다. 이 비참한 모습은 지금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찮게 보이겠지요. 그러나 훗날에는 깃발을 드높여 만국 국민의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더라도 부끄러움이 없었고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당당했습니다. 협회를 정부에 등록하려 했을 때 여러 차례 거부되다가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에야 마침내 정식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특히 기성교회의 반대와 탄원서가 빗발쳤습니다. 세상은 역시 하루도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자 남북한 갈등으로 더욱 위태로웠고 국제 정세 또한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공산주의를 극복해 가면서도 세계의 평화를 가져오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한반도와 세계의 평화를 위해 모든 식구가 나서야 한다고 독려했습니다. 축복가정 부인들은 남편과 자식들을 떼어놓고 가정을 떠나 국민들에게 애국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집집마다 방문하며 계몽활동을 펼쳤습니다. 병든 노모와 아이들을 하늘 앞에 맡기고 나섰습니다. 가정의 중심인 어머니가 오랫동안 집을 비우니 온 가족이 감내해야 할 고통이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남겨진 아기를 안고 동냥젖을 얻어먹어야 하는 아빠가 있는가 하면 임지에 나간 엄마는 퉁퉁 부른 젖을 짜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내가 출발하기 전에 임신한 아기를 중간에 돌아와 낳아놓고 백 일 만에 다시 집을 나서기도 했습니다. 삼 년 만에 돌아오니 아기는 엄마가 낯설어 다가오지도 않았습니다. 해산할 때는 산모가 힘들어 괴로워해도 모질게 다그치는 것이 산파의 역할이듯 우리 부부는 식구들을 매몰차게 밀어붙였습니다. 통일교회 부인들이 가정마다의 갖가지 사연들을 가슴에 묻어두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 앞장섰던 활동은 우리나라 현대사에 숨어있는 애국활동이 아닐 수 없었, 아닐 수 없습니다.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농민이나 의병이 봉기했듯이 공산주의와 맞서 나라를 위한, 나라를 구한 국난 극복의 위대한 역사의 한 단면이었습니다. 이후 모든 축복가정 부인에게 이 전통이 계승되었습니다. 그때 통일교회를 비난하던 사람들이 우리를 새롭게 받아들였습니다. 지금은 통일교회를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민족 삼천만이 통일교회와 함께하는 날이 오면 이 나라 이 민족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후 우리는 더 큰 책임감을 갖고 책임감을 안고 세계를 사랑하는 길로 나아갔습니다. 세계 선교의 중심이었던 미국으로 건너가 이백 년 전 미국의 건국 정신을 일깨우는 운동을 펼쳤습니다. 우리 부부는 천구백칠십사 년 백악관에서 닉슨 대통령을 만나 회담하고 오십 개 주를 일일이 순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미국 의회와 양키 스타디움, 워싱턴 모뉴먼트 광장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 열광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한국에서는 활발한 승공운동을 펼치며 구국의 함성을 이어갔습니다. 승공운동은 일본과 아시아를 넘어서 세계 여러 나라로 전해져 공산주의를 소멸시키는 데 큰 지렛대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종교 화해를 위한 초교파운동과 남북통일을 향한 범국민운동을 이끌어갔습니다. 사회를 위해 봉사하고 평화를 증진시키는 운동도 펼쳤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고르바초프 소련 대통령과 역사적 만남을 가졌고 소련 젊은이들에게 민주주의 정신과 올바른 가치관을 가르쳐 공산주의 몰락과 동서 화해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북한 땅에서 김일성 주석을 만나 남북 대화의 물꼬를 텄고 북한 선교의 발판도 마련했습니다. 새로운 천년이 시작된 이천 년 이후 하나님이 바라시는 평화세계를 이루기 위해 유엔까지 활동의 폭을 넓혔습니다. 백구십 개가 넘는 나라에 교회가 세워져 지구촌 어느 도시, 어느 마을에 가더라도 통일교회 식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루와도 같았던 육십 년이 흘렀습니다. 육십 년을 지나오면서 걸림돌을 넘을 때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세계 평화에 몸과 마음을 다 바쳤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문선명 총재가 성화한 후에도 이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세계 모든 인류를 위한 선물로 선악평화상을 제정해 미래의 평화운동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남미와 아프리카에서 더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세계 곳곳에서 더 많은 인재들을 길러내고 더 많은 사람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초창기 극도의 탄압과 억압, 비난을 이겨내고 이제 하나님을 한 부모로 모시고 온 인류가 한 형제가 되는 참된 평화의 꿈을 이뤄가고 있습니다.